정부가 연이어 부동산 정책을 발표하고 강도 높은 대출 규제가 지속되자 시장의 흐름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여러 채를 보유하기보다는 하나의 똘똘한 한 채를 선택하려는 수요자들이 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십오일 발표된 일공일오 대책을 통해 서울 전역과 과천시 등 경기 열두 개 지역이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고 주택담보대출 한도 차등화, 스트레스 금리 하한 상향 조정 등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이를 피한 서울과 인접한 인천, 경기 주요 지역으로의 똘똘한 한 채, 즉 대장주로의 쏠림 현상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알 일이사에 따르면 올해 경기 인천 지역에서 분양한 아파트 청약 결과 경쟁률 상위 열 개 단지 중 일곱 개가 주변에 지하철 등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거나 지하철 개통이 예정된 곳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팔월 분양한 경기 수원시 영통구 망포역 푸르지오 르마크는 수인분당선 망포역이 가까운 게 호재로 작용해 일 순위에서 평균 십사 점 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수원에서 공급된 아파트 중 가장 높은 경쟁률이었는데요. 동탄 도시철도 노선이 예정된 동탄 포레파크 자연앤 푸르지오와 동탄 꿈의 숲 자연앤 데시앙도 각각 칠십오 점 일 대 일, 사십일 점 구 대 일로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경기 남부와 인천 서부권 단지들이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는 것은 서울과의 접근성이 좋은 교통망 때문으로 보입니다. 특히 인천 미추홀구의 상승 분위기가 눈에 띕니다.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자료에 따르면 미추홀구는 구월 보합세 이후 사 주 연속 아파트값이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인천 전 지역 중에서 사 주 연속 상승세를 보인 곳은 미추홀구가 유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 일대 단지들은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실에 따르면 용현동에 위치한 에스케이 스카이뷰는 시월 십사일 기준 백육십삼 건의 매매 거래가 이루어지며 미추홀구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인천의 신규 입주 물량도 향후 지속적으로 줄어들 예정이라는 점이 신축 아파트에 대한 경쟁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부동산 알 일일사 자료에 따르면 인천은 지난해 이만 팔천오백팔십팔 가구가 입주한 뒤 올해 입주 물량이 이만 이백오십이 가구로 이십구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만 육천팔백십구 가구, 이천이십칠 년 일만 오천삼백팔십팔 가구, 이천이십팔 년 일만 사천팔백십칠 가구로 감소세는 앞으로 계속될 전망입니다.
인천시장은 한동안 이어졌던 침체 분위기를 끝내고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부동산 대책 발표로 서울 전역과 경기 주요 지역이 규제 지역으로 묶이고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이를 피해 인천에 대한 수요층의 관심이 다시 높아졌습니다. 또한 이러한 규제로 인해 분양시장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모습인데, 실제 주택산업연구원이 발표한 시월 분양 전망지수에서 인천은 전월 대비 삼십 점 팔 포인트가 올라 서울, 경기와 비교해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 역시 역세권 신축 개발호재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수요 쏠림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역세권의 경우 인프라가 좋아 정주 여건이 좋기 때문에 실수요층의 관심이 계속되고 있고, 신축 아파트는 이공사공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인천의 대표적인 호재를 꼽으라면 지티엑스와 신도시 및 원도심 일대 대규모 주거개발인데, 이와 연관되어 수혜가 예상되는 지역은 미래 가치를 선점하려는 수요층의 움직임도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추홀구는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는 인식이 큰 곳입니다. 어, 그런 가운데 최근에는 용현 학익지구의 개발이 어, 본격화되면서 이에 따른 미래 가치를 선점하려는 수요층의 관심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용현 학익지구는 개발이 아직 더 진행될 예정이고, 현재 진행 중인 지티엑스 비노선 어, 수혜도 기대되고 있어 지금이 가장 싸다는 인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용현 학익지구를 중심으로 씨티오씨엘, 래미안 센트리폴 같은 신축단지 매매거래와 분양권의 경우는 수천만 원의 프리미엄이 형성돼 거래가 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추홀구 용현 학익 이 다시 이 블록, 인하대역 일 구역 도시개발 사업을 통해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가 공급을 앞두고 있어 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됩니다. 단지는 비에스 한양에 공급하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삼 층, 전용 팔십사에서 백일 제곱미터, 여섯 개 동, 총 천백구십구 가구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이 중 구백오십구 가구가 일반 분양할 예정인데요. 단지는 수인분당선 인하대역 역세권 입지에 위치해 우수한 교통망을 갖춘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또한 인근 송도역에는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이천이십육 년 개통 예정돼 있으며 월곶 판교선도 이천이십구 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현재 추진 중인 지티엑스비 청학역이 개통되면 서울까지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될 전망입니다. 단지는 약 일만 사천 가구의 대규모 주거타운으로 변모하고 있는 용현 학익지구 최중심에 위치해 생활인프라도 풍부한데요. 인하대역 주변으로 형성된 대규모 상권과 대형마트, 씨지브이 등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도담공원과 다솜 어린이공원, 용정 근린공원, 용현 도시농업공원 등 공원시설도 가까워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수도권 주택시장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도보 이용 역세권 단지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는 최근 발표된 정부의 규제를 피할 수 있는 똘똘한 한 채라는 점이 가장 매력적입니다. 특히 역세권, 대단지, 학세권, 인프라, 신축, 수자인 브랜드 등 수요층의 선호도가 높은 키워드를 모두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실거주의 편의성은 물론 향후 환금성 측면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는 인천에서 희소성이 높은 중대형 평형 위주의 공급과 함께 대규모 단지에 걸맞은 다양한 조경과 커뮤니티가 마련돼 일상의 풍요로움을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조경의 경우는 단지 면적의 약 삼십칠 퍼센트를 조경 공간으로 계획해 중앙광장, 진입광장, 멀티코트 등 다채로운 시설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또 커뮤니티는 가구당 약 한 평 수준으로 넉넉하게 조성할 계획으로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필라테스, 다목적 체육관, 탁구장, 그리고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 연습장까지 다양한 스포츠 시설을 마련하고 작은 도서관, 스터디 카페, pet care room 등 차별화 시설도 구성할 예정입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한 인천 용학초와 용현남초, 용현중, 용현여중, 인항고 등 초중고가 모두 도보권에 있어 학부모 수요자들의 선호도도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단지는 일반 분양 전세대에 포베이 판상형 구조 등 특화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또한 조경 특화 설계도 조성될 예정으로 입주민들의 생활 만족도를 높여줄 전망입니다. 인하대역 수자인 로이센트는 청약통장 가입 십이 개월 이상이라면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하고 주택수와 상관없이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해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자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